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오늘 그 숲마실에 어, 꾸지뽕, 꾸지뽕 재배지에 와 있습니다. 어, 이 꾸지뽕은 심은 지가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안 되는데, 어, 어린 묘목을 심었는데, 이제 그런데, 어, 그동안 이곳을 잘 오지 못했다가, 어, 오늘 와보니까 이 아주 키 작은, 어, 보시다시피 키가 아주 작죠. 어, 키 작은 이 꾸지뽕에서 열매가 이렇게 앙증스럽게 많이 열렸습니다. 어, 저는 식물을 볼 때마다 어린 나무에 이렇게 열매가 많이 달리는 걸 보면 참 경이롭기도 하고 또 앙증맞기도 하고 또 자연의 그 생태가 좀 신비롭습니다. 큰 나무도 아니고 이렇게 키 작은 나무에서 이렇게 귀여운 그리고 안정맞은 꾸지뽕 열매가 그렇게 익어가고 있네요. 키도 아주 작습니다. 최근에 이 꾸지뽕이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꾸지뽕의 쓰임새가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이 꾸지뽕은 이 꾸지뽕, 와송, 꿀풀, 또 뭡니까, 유근피와 같이 어, 사 대 항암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 대 항암 약초. 제 유튜브 방송에서도 이 사 대 항암 약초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이 항암 효과 외에도 최근에는 피부 미용, 또 항산화 작용을 위한 다양한 약리성이 많이 보고되고 또 연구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이 꾸지뽕을 활용해서 어, 꾸지뽕 식초라든지 또, 어, 꾸지뽕 환이라든지, 어, 이런 것을 개발했습니다만은, 어, 고객들 반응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 나무가 좀 크면은 상당한 많은 양의 이 꾸지뽕 열매가, 어, 열리겠죠. 여기저기 나무가 있는데 오늘 이 나무에 유난히, 이 적은 나무에 유난히 꾸지뽕 열매가 원래 많이 맺었습니다.
이 꾸지뽕 열매는 버릴것이 하나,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뿌리부터 우리 뽕나무의 효과가 최근에 많이 알려져 있죠. 뽕나무, 우리가 오디 많이 열리는 오디 뽕나무. 그런데 이 꾸지뽕나무는 이제 그보다 효능이 더 뛰어나고요. 밑에 뿌리도 보면은 일반 뽕나무 뿌리와 같이 노랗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효능이 뛰어나고, 뿌리, 나무, 열매, 그 다음에 잎까지 하나 버릴 것이 없다. 그래서 아주 그 우리 임업인들한테는 아주 효자 임산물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물론 이 꾸지뽕은 산림청이 지정하는 칠십아홉 개 산림청 지정 품목에도, 지원 품목에도 포함된 그런 약용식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조롱조롱 열려 있습니다. 어, 저는 뭐 이 꾸지뽕에다가 약도 치지도 않고 자연 방임 상태로 이렇게, 예, 놓아두는데도 이렇게 병충해를 이기고, 어, 이렇게 열매가 맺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많은 수확량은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주고, 어, 열매를 맺은 것만 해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는 이 화장품 원료로도 많이 개발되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그런 또 효능 외에도 여성들의 그 다이어트 이런 쪽도 많이, 어, 활용되고 있습니다. 잎은 최근에 많이 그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어느 임업인께서는 이 열매보다도, 이 열매보다도 이 잎을 수확해서 소득이 더 많다, 그렇게 알려져 왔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제 그것을 제가 취재를 한번 해볼 생각인데요. 그만큼 잎도 효능이 뛰어나고 잎을 사용해서 추출도 할 수 있고 또 차도 만들 수 있고, 효능은 역시, 어, 열매에 갖고 있는 효능을 다 갖고 있습니다. 상도도, 어, 상대적으로, 어, 약간의 큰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알이 굵고 씨알이 좋습니다. 네, 오늘은 사 대 항암약초로 알려져 있는, 어, 꾸지뽕의 열매를 익어가는 모습을 보고 잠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